안녕하세요, 테리예요. 오늘도 제 동생과 함께 놀아보려고 해요. 오늘은 베이블레이드 버스트가 팽이 가지고 놀아보려고 하는데요. 재밌게 봐주세요. 자, 일단은 어떤 거 하고 싶어요?
이거.
이거 두 개?
어, 어.
어, 보자. 맞아, 이거. 나는 이거 해야겠다.
그게 좋았어.
자, 그러면은 자, 펜 끼워봐, 끼워봐요. 왼쪽, 왼쪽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그렇지.
아, 거꾸로 됐어.
도와줄까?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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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쓰리, 투, 원, go, 슛!
쓰리, 투, 원.
오, 우와!
아, 왜 안 되지? 내가 거꾸로 끼웠나? 잘못 끼웠네. 어떡하지?
아, 됐다.
안 돼.
해봐, 해봐.
안 된다. 이걸 투, 원, 가,
투, 원, go, 슛! 제발 안 돼, 이겨, 이겨, 이겨!
네, 이제 스파크! 이게 브라하치.
그것도 어디서 나온 거야?
음, 네.
우와, 내가 졌어!
네.
어, 이번 다른 팽이로. 쓰리, 투, 원, go, 슛!
투, 원, 가.
아싸, 이겼다!
아, 다시, 다시. 다시 해보자잉. 해보자잉, 노잉. 어?
아, 그래서 엄마가 말한 거? 어?
나타도.
자, 쓰리, 투, 원, go, 슛!
투, 원, 가.
아싸!
아, 그냥 바꾸잖아.
<laughs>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망가졌어.
디스트, 디스트.
자, 이번엔 내가 차례를 바꿨으니까 좀 더 세게 가야겠군.
안 되는데.
자, 쓰리, 투, 원, go, 슛!
투, 원, 가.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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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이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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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야.
안 돼, 밀어붙여. 오예, 이겼다.
내가 이겼다!
아닌데, 내가 이겼는데.
아니야, 달리면 안 이긴 거야. 사고 난 거야.
사고 난 거야?
응.
그러면 이번에도 간다.
내 자식 원투도 보여주겠군, 내 힘을.
연습 좀 할게.
아, 아, 누나 왜 해? 지금 나 안 했는데.
그러면 다시 하자.
으. 결혼을 해보지.
자, 쓰리, 투, 원, go, 슛!
원, 가.
이번에도 내가 승!
아, 다시, 다시, 다시.
알았어. 이번에는 하얀 팽이로 해봐야겠는데?
그럼 난 족팽이.
여우 야시. 요 날씨.
어, 어, 망가졌어.
아.
안 돼.
아하하.
됐, 어, 안 되겠어.
멀리 말.
이 팽이는 쓰면 안 되겠어.
당장을 해볼까? 이 충전 안 되시. 충전 안 돼서 그럼 나도 준비됐지?
난 준비됐어? 쓰리, 투, 원, 고, 슛!
Two, one, go. 이게 요 플레이.
이겨, 이겨. 안 돼, 내가 이길 거야. 안 돼, 이겨, 이겨, 이겨.
이겨 이겨.
제발, 제발. 이겨라고! 안 돼, 내가 지고 있어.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졌다.
아, 이겼다. 내 묘팽이.
아, 진짜 내가 또 지다니. 이번에 꼭 이기고야 말겠다.
이제는 열샤이. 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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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이.
자, 쓰리, 투, 원, 고, 슛!
Two, one, go. 이거야, 요 피스티.
밀어붙여, 밀어붙여!
미야, 땡겨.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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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내 스틱 미야 땡겨.
아, 안 돼.
미야 땡겨.
아, 내가 또 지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맞지?
아, 내가 졌다.
하하하하하. 내가 승이다.
아, 내가 또 졌어.
야호!